1992년 4월 29일에 발생한 4.29 LA 폭동은 한인사회가 직접적인 책임을 질 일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한인사회에 너무나 큰 정신적, 물질적 피해를 안겨준 사건으로 한인 이민 100년사의 최대의 수난으로 기록될 것이다. 4.29 폭동의 원인은 무엇일까? 물론 흑인인 로드니 킹이 불심 검문 과정에서 4명의 백인 경찰관들에게 폭행을 당하고 가해자인 경찰관들이 무죄 판결을 받으면서 흑인 사회의 분노가 폭발된 것이다. 그러나 보다 근본적인 원인은 미 주류사회에 깔려있는 흑백의 갈등에서 찾아야 할 것이다. 지난 1965년에도 LA 남부 와츠 지역에서 흑인 폭동이 일어났다. 백인들에 비해 생활 환경이 열악한 흑인 사회 불만이 표출된 것이다. 이 와츠 폭동 이후 연방정부 차원의 흑인 우대 정책이 마련됐지만 근본적인 치유가 되지 않은 채 불만 표출에 빌미가 없던 차에 로드니 킹 사건이 터진 것이다. 연 3일 동안 계속된 폭동의 와중에서 한인사회는 전체 10억 달러의 피해 가운데 40%에 달하는 피해를 당했다. 아메리칸 드림을 이루어 보겠다고 열심히 일만 했던 한인들의 생활터전은 폭도들의 방화와 약탈에 망연자실해야 했다. 여기서 제기되는 문제가 왜 폭동의 목표가 한인사회였느냐는 것이다.
많은 학자들의 분석은 흑인가에서 영업을 하고 있는 한인들과 흑인들 간의 문화적인 차이로 종종 발생했던 일부 한흑 간의 갈등을 미 주류 언론이나 사회가 마치 전체적인 갈등처럼 오도해서 백인 사회로 향할 피해를 한인 사회로 돌렸다는 것이 정설이다. 그러나 폭동의 와중에서도 한인들의 강인한 모습이 나타나기 시작했다. 폐허를 하루속히 복구하겠다는 의지와 폭동의 현장의 모습을 보이지 않았던 공권력을 믿을 수 없다고 판단해서 스스로 총을 들고 나선 것이다. 직접적인 관계가 없던 젊은이들이 방어의 현장에 뛰어들었고 여기서 한 젊은이와 외국인 경비원이 목숨을 잃기도 했지만 강인한 한인들의 모습을 보여주기에 충분했다. 또 평상시에는 뭉칠 줄 모른다는 한인들이 폭동이라는 사건을 통해서 미국은 물론 한국에서까지 동포애를 발휘해서 발빠른 피해 복구에 나선 것이다. LA 총영사관에서는 연일 피해 대책을 위해서 교민들과의 만남이 진행되고 민첩한 피해 신고 접수와 한인사회 차원의 각종 구호 대책이 마련됐다. 한국에서도 국회의원 등 정치인들이 LA로 달려와서 본국 차원의 지원을 논의하고 피해 현장을 방문해서 폭동 피해자들을 위로했다. 그리고 LA 시장을 찾아서 사후 대책을 촉구하기도 했다. 미주 한인들의 모금운동은 초등학생까지 저금 통장을 깨는 동족애를 발휘하면서 단시간 내 300여만 달러를 모금하고 본국에서도 450만 달러를 보내왔다. 그러나 시작은 아름다웠지만은 폭동이 거의 치유되고 한인사회가 다시 안정을 찾았을 때 본국에서 지원한 450만 달러를 둘러싸고 한인사회에 내놓으라 하는 인사들이 이전 투기를 벌인 것은 지금도 옥의 티로 남게 되었다. LA 폭동을 통해서 당시 부시 대통령이 이례적으로 한인사회를 방문한 것은 이 폭동이 한인사회에 얼마나 큰 고통을 안겨줬는지 연방정부에서도 인식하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준 것이라 하겠다. 그러나 상징적인 방문 외에 실질적으로 도움을 받은 것은 없다. 그때 만일 한인사회가 강력한 투표권을 행사하고 주류 정치에 영향력을 끼칠 수 있었다면 달랐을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는 했다.
이렇게 폭동이라는 3일간의 어두운 터널을 빠져나온 한인들은 아드모 공원에서 또 다른 모습을 보여주었다. 한인사회가 새로운 각오를 다져야 하겠다는 집회를 통해서 한인들은 뭉칠 줄도 알고 질서를 지킬 줄도 안다는 사실을 미 주류사회에 보여준 것이다. 한인사회가 새로운 각오를 다져야 하겠다는 결의는 아드모 공원 집회에서 나타났다. 자발적으로 10만의 인파가 모여든 아드모 공원에서 한인들은 평화와 정의 그리고 화합을 외치고 소수민족에 대한 연방정부의 인식 변화를 촉구했다. 집회를 마친 10만 인파는 올림픽가를 떠나서 웨스턴가를 비롯한 한인타운을 행진하면서 정의와 평화를 소리 높이 외쳤다. 치안당국은 한인사회가 목표가 된 폭동의 여파로 이 대규모 행진이 또 다른 소요로 이어질 것을 걱정했다고 한다. 그러나 한인들은 거리 청산을 해가면서 끝까지 질서를 지켜서 한인들의 성숙한 모습을 보인 타민족 사회에 알릴 수 있는 계기가 되기도 했다. LA 폭동 20여 년이 지난 한인사회는 그동안 눈부신 경제적 발전을 일으켰다. 폭동의 아픔은 이제 찾아볼 수 없게 되었다. 그러나 한인사회 발전과 폭동의 교훈에도 불구하고 한인사회의 주도적 단체들이 이권을 놓고 이전투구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폭동을 통해 한인들이 보여줬던 화합된 모습이 아쉬워지기도 한다.